너만 걸리게 찍어야겠다.
팔찌 어디로 가요?
네, 데스크에서 입장. 네, 등록하신 분들도 줄 서셔야 돼요.
아, 줄 서야 된대.
입장하시려면. 등록하신 분들도 줄 서셔야 돼요.
네, 두 줄로 나란히 나란히 천천히 오실게요.
등록하신 분도 줄 서셔야 돼요.
팔찌 착용하신 분들은 여기로 이동해 주세요.
하나 나 치워줘.
여기요.
이제부터는 우리가 알아서 보면 되는 거야?
어, 우리가 알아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몇 시까지 아마 몰라.
어, 카톡. 어, 이거 좀 내 거.
저희 12시 10분까지
어, 이렇게 복지관에서 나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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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뭐, 뭐, 활동 모집하고 하는 거. 성분? 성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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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청년 아카데미도 있네. 여기 뭐 장애인 복지관 영등포. 우리 서울을 볼 필요 없고.
서울학교나 이런 데 보면 다 서울 소재지 애들만 해주잖아.
어, 그렇다. 뭐야, 크리모? 검정 크리모.
좋은 하루 보내세요. 8월달 반장을 뽑고 있습니다.
이름? 이름?
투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귀여워.
아, 이렇게.
다음번
우리가 뽑아도 될까요, 근데?
누구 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때문에 비밀 선거나 보통 선거 이런 선거의 4대 원칙 교육도 같이 진행이 충분히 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참여해주시는 분들은 이거 만들어 드리거든요. 예쁘게 폴라로이드 찍어서 혹시 하나 바로 인화해 드릴까요?
아, 그렇게 해주신대.
아, 그래?
여기 원하시는 데 서주시면 한 분씩 갖다
네. 이름학교는 어디 있는 거야? 순천가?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운세도 뽑아보세요. 오늘 하루 내 운세가 어떤 좋은 글귀가 있으니까.
다 해봐.
감사합니다.
운세를 뽑아봅시다.
저희가 지금은 12시까지 1교시 반장선거 시간이고요.
봐봐, 뽑아줘.
이따가 오후 1시부터는 또 다른 시간으로 또 다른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 운세 뭐야? 눈부시가 아름답대.
운수가 아름답습니다.
협동조합입니다. 이거 어린이 협동조합에 관한 팜플렛인데 한번 보시고 퀴즈 참여하시면 조그만 선물도 받을 수 있으세요.
아이들에게
퀴즈, 퀴즈 참여하래.
인천에도 있네?
맞추시면 필통 선물이 있어요.
맞출 수 있을까? <laughs> 못 맞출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문제는 아주 쉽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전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보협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네, 리플렛 가져가셨어요?
받았어요. 네.
네네.
퀴즈.
퀴즈 도전, 도전.
네.
네, 어, 실례지만 어떤 일들 관련한 일들 하고 계시죠?
아니요, 저희 학부모예요.
아, 학부모님이세요?
네, 네, 네.
저희는 어, 장애 아이들, 특수교육 대상 유아들을 교육하고 돌보고 치료하는 장애아 전문 어린이집들의 모임인데요. 저희 어린이집에서는 아이들에게 영어 교육 시킨다, 안 시킨다?
영어 교육이요?
시킨다, 안 시킨다? OX.
어린이집이요?
안 시킨다.
안 시킬 것 같은데.
장애 전문 어린이집.
일반도 안 시키는데. 안 시키죠? 맞죠? 오, 맞췄다.
어디 의견 일치하시나요?
X, X.
O예요, X예요?
X, X.
X, 오케이, 오케이.
와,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 이쁘다. 애들 줘야지.
장보협 많이 알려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 맞췄어. <laughs> 아, 그니까 일본 애들도 어린이집 영어 교육 안 하는데.
그래, 어린이집에서
마음 책방?
그렇게 저렇게 애들이 해가지고
아. 저거는 이제 판매하는 거네. 그지?
ABA다.
어, 에이베이다. 아이, 책이네. 어.
이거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하는 거 만드는 거야 언니가.
아, 그러네. 맞네. 7월. 할 일 다 했어요.
이런 거 만드는 거야 오면은
아, 지월이도 이제 가면 열심히 해야지.
다 준대잖아 언니. 다 5, 6월 달에 똑같다.
또 자꾸 까먹는다. 우- 우리도 의왕시 복지관에서 만약에 해줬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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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11시부터 한대. 어.
이따 한번 해보자.
까먹었어?
어, 까먹었어. 복지관에서 이제 행사할 때 이렇게 나와서 해주거든.
이따 11시에 와보자.
나 또 배워야겠다.
지금 15분이거든? 11시에 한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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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11시부터 한대?
어, 타임이 있어. 봐봐.
아, 그러네. 어, 어.
CPR 체험.
11시 오자. 근데 진짜 자꾸 하- 잃어버리면 한 번씩 해야지만 안 잊어버린다.
맞아, 맞아. 아니, 쓸 일이 없잖아.
그치. 근데 진짜, 어, 어.
쓸 일이 좀 있으면 하는데.
엄마의 마음을 표현했어요.
쓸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질문이 안.
내가 엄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건 뭐야? 교구를 사는 거야?
응? 교구, 아, 어, 그런가 봐.
교구를 사는 거야? 그 보고 따라, 따라, 어, 보고 따라하는 거, 이거, 이거 똑같이 보고 만드는 거네, 그치?
주문, 주문하는 거 아니야? 아,
개발 업체니까 파는 거지. 뭐.
그치.
네, 쉬운 거 그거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제 소근육 발달도 할 수 있고 집중력도 치료되고.
아, 이거 돌리는 거네.
이거는 나사, 나사 돌리기.
어, 어, 어.
오, 괜찮다.
이거, 이거, 이거 보고, 카드 보고 색깔 보고 해야지.
그러니까, 어, 똑같이 하는 거네.
매칭하는 거네.
요건 요거 보고 똑같이 하는 거고, 요거는 요거.
이거 괜찮다. 이거 돌리는 거.
이거 괜찮다.
그치?
어. 아니, 솔직히 이런 거 보고 만드는 거 다, 다 좋지. 이게 가이드북이 따로, 이게 근데 이게 하나하나씩이에요?
이게
뭐 이거 하나 세트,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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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요, 요렇게 미션 카드, 요 세트.
아, 위치 보니까 저희 동네네요?
아,
저기 IT 타워 거기잖아요. 써 있는 거 보니까.
아, IT 타워에서 이사해가지고 그 근처에 있어요.
어딘데 정확히는?
주안, 주안공단.
아, 주안도 저희 집, 저 집이 저기 IC인데, 도 IC.
아,
그래, 나이 많으신 분들도 하면 좋지.
그치?
그래서 가져가셔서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 박람회에서 보시고 연락 주시면은 조금 DC해드려요.
씨, 안 돼.
근데 이거는 뭐 홈페이지에서 구매하는 거예요?
아니, 저희한테 그냥 전화 주셔도 돼요. 홈페이지 지금 리뉴얼 중인데, 예.
아, 아, 에, 에, 에. 아이고, 죽었네.
저희한테 그냥 전화 주시면은 뭐 택배로 보내드리고 해요.
어, 어.
조달에도 올라가 있고.
근데 이거 봐, 이, 이- 이게 이런 건가 봐.
어, 근데 막 되게,
이게 하, 이렇게 하나씩, 또 이렇게 하나씩 하는 거예요. 이렇게 실깨기, 이렇게 한 세트.
네, 요렇게 한 세트. 네, 요렇게 한 세트. 따로, 따로따로 각각 다 구매가
근데 그렇게 비싸지 않네?
그러네. 엄청 비쌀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네.
가능해요. 요런 건 별로 안 비싸요.
음.
저런 나사 돌리기
네, 더
이게, 이게 좀 비싸구나.
이런 요게, 요게 비싸요,
비싸다.
아,
나사 돌리기.
나사 삼대문 같은 건데, 어.
아, 아, 아.
혹시 단체시면은 요런 것도 괜찮아요.
아니, 저희는 한,
네.
컬러풀 브레인 진.
어, 기회가 좀
에이스.
2번이요.
도도, 도토, 도토리 뽑기. 세 개 넣어야 되는 거예요?
이쪽에
아, 이렇게 돌려주셨어. 4번?
4번 나왔대요.
네.
이런 데서 애를 일터로 이렇게 호출하고
아직 근데 우리 학교도 잘 다니지.
아, 아니, 아니야, 언니. 지금도 준비해야 된대.
미리미리 다져놔야 돼? 어디 보낼지?
어.
자리가 없으니까?
고등학교 언니들이 그러더라. 지금부터 다 주, 뭐, 엄마 공부해야 된다고.
어,
애들 그렇게 보내려면.
아, 그렇지. 엄마가 알아야지. 엄마들이 정보, 우리 정보 싸움이야.
뭐야, 여기는 뭔데요?
뭐야, 모험에서 소녀시 보낸, 아.
아, 일자리
아, 이건 여기서 만들, 어, 어. 차인가 보다.
서울 경기권에 다 모여있네. 아, 일하는 회사래.
뭔데? 어, 어.
이거를 이렇게 틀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쿵 해가지고 제가 팀에서 이렇게 만드나 봐.
어, 어.
제- 그래서 이렇게 포장하고 어, 이렇게 발달장애인들을 이렇게 지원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만들기 쉽게, 어. 지범이는 손을 잘 못 써서. 아, 손을 잘 못 써서.
오른손을 누르라고 해야지.
뭐야, 이거는? 발달재활 서비스. 푸르메다.
푸르메다. <laughs> 너무 반갑다.
어, 알죠. 푸르메 알죠.
가져야 되나?
이거 뭐야? 하는 거, 인지.
아,
5만 여기 컨텐츠 15개에 대해서 5만 5천 원이고 이제 20개, 30개로 계속 늘어나요.
이걸 집에서 깔 수 있어?
그러면은 그런 거마다 예. 성함 그 성함 죄송하지만 써주시면 제가 한 달치 무료로 드릴게요.
라이센스
어디 발달센터세요? 아니면은 뭐 개인이세요?
아, 학부모.
개인이요.
개인은 이렇게 써주시면은 저희가 요거 15개 컨텐츠 한 달간 쓰는 거 무료로 해드릴 수 있어요.
아, 이거 근데 이거랑 다 없는데 그냥 일반 PC에다가 넣어서 하는 거예요?
예. 요거는 종합병원에서 1,500만 원짜리예요.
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 프로그램을 여기 넣어서 할 수 있.
이거는 좀 어렵고 요거는 어렵고 요 프로그램을 저 프로그램을 어, PC에서 다운로드 하세요.
어. 아,
다운로드. 집에서 다운로드 해가지고. 네네.
근데 PC면 터치 스크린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네네.
아, 스마트폰 안 되고 이런 노트북이나 PC.
이거랑 똑같은
네, 요 프로그램이에요, 요 프로그램.
아, 이- 이거랑
달라요, 이거랑?
예, 예, 예.
다른 것 같아.
다른 거예요.
다른 거네.
요거는 비싸요.
알아요.
이건 비싸요.
이건 저희 애들 학, 병원에서, 병원에서 하고 있어요.
병원에서 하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예. 코트라 그렇죠. 코트라스가 이게 종합병원에서 많이 쓰고 있잖아요.
코트라스는
가정용으로 월 한 10만 원에 해주신다고 하긴
그러니까 그걸 1년 하셔야 되잖아요. 얘는 그냥 한 달 단위로만 하시돼요. 이거 5만 5천 원이에요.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른?
한 달에 5만 5천 원.
아, 이거를, 이거를 쓰시는 치료사 선생님들이 아, 이런 것도 필요하고 이렇게 보완해주고 이런 것 좀 해달라고 한 게 이거예요. 확장판 개념 보시면 돼요.
근데 얘는 터치가 안
돼요.
태블릿 PC 돼요?
되는데,
돼요.
태블릿 PC로 다운할 수 있어요? 안 되죠?
태블릿은 안드로이드라서 안 되고 윈도우에 터치가 되면은 이거 하실 수 있어요.
안, 아, 아.
나 있어. 이- 윈도우 되는 거. 아, 너무 오래된 거라 될까 모르겠네.
노트북, 그러니까 윈도우, 윈도우. 예. 아니, 터치 안 하고 마우스로 하셔도 돼요.
근데 노, 노, 그러니까, 근데 애가 마우스를 못 하는데.
마우스를 못 하니까.
못하면은 터치를 중고로 구매하세요. 한 3, 40만 원이면 사요.
이, 이 프로그램 쓰는데 한 달에 5만, 5만 얼마.
네. 5만 5천 원.
가져가 봐야겠다.
네.
이거예요?
네. 이거 써주셔야지 한 달 무료 드립니다.
싸면 한 달에 한대.
네. 그 코트라스라는 전산화 이미지예요.
난 코트라스 하고 싶은데?
이거는 혹시
야, 근데 이건 뭐야? 뇌? 내비게이션?
어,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어 이거 막.
내일 다시 와야 돼?
사회성.
발달장애 지원센터.
그게 진짜 많다, 그지?
음, 진짜 많어.
이렇게 오전에 볼 양이 아니야.
그러니까 부스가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많으니까 진짜 많은 거야. 이건 뭐야? 이것도 평가하는 건가 보네.
그러니까 이거 사회성 계산.
가위바, 예, 가위바위보! 아니에요. 저 승리를 굉장히 좋아요, 오늘. 원하지 않는데.
3등.
3등 와 애플 드리겠습니다.
이제 11시 더 돼간다.
우리 12시까지, 아, 아, 맞아.
CPR.
식사하러 가자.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이따, 돌, 이따 가면서 한 11시 식사하고 커피 한잔 하자. 병원 찾겠다고 하면 무슨, 그리고, 뭐더라? 뭐, 뭐 할 때, 아, 뭐야, 할 때 있어. 되게 편하더라. 근데 우리 이미 병원 많이 아니까. 근데 모르는 사람들 많잖아.
그럼 처음, 처음 시작할
어, 그럼. 키드집?
네.
전국이래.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8월에 지원미 승마 가야 되는데. 연주회도 한다. 어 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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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아까 우리 뭐 했잖아. 이거 맞나?
맞습니다.
오늘 이런 거 뽑기 진짜 안 되던데.
젤리.
젤리 젤리.
없습니다.
이따가 아 이따가 공연하는 건가 보다. 여기 있네.
아 맞아.
마술쇼도 있어. 와 되게 계속 하는구나. 내년 와야겠다.
괜찮지?
어 너무 괜찮은데? 너무 괜찮아. 어, 매년 신청해줘. 한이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게 안정적인 거 아니야, 그치?
그럼 그럼. 언니가 오시면 매년 올 수 있어 여기.
버스도 타고 있을 거, 어.
지금 음 지금 그러니까 활동 보조라 그래.
어, 어.
제가 이모인데 활동 보조 하고 있어요.
어. 그래야겠다. 저 환희 활동 보조예요, 이몬데.
플레이도 못 봤어 아직.
이러고. 아니, 또 이제 오늘 처음이니까 이렇게 들으면 이제 내년 되면 또, 또 아는 데가 생기고 또 아는 데가 생기고, 그지?
그럼 그럼.
우린 이제, 이제 솔직히 1학년, 2학년이니까. 아기지, 아기. 병원에만 있다가 이런 거는 우리는 아직 신생아지.
맞아 맞아.
병원은 나름 병원 생활을 좀 안다고 해도, 그지?
너무 많이 해요. 아니 언제까지 공부해야 되는데. <laughs> 언제까지 알아보고
애들이 공부를 못하니까 우리가 해야지.
아니 해야 돼.
우리가 해야지. 몇 명 들어가 있는 거야? 두 명 아니야? 귀여워.
여기 또 있어.
운세, 운세. 일로 와.
아니요, 이렇게 보드게임이랑 같이.
그러면은 요거 하나가 요거 하나 이렇게
네네네.
이런 거는 들어가려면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어, 그 근처에 있는 그 시설로 직접 전화 주셔도 되고요.
아,
혹시 모르시면 저희 협회로 전화 주시면 인근에 있는 지역 알려드릴 수도 있어요.
아, 정서 조절도 있어? 그러니까 좋은 마법 이건 뭐야? 이건 근데 치료 뭐 선생님들도 많이 오겠다, 그지?
약간 자기 전에 아까 보니까 자기 어땠는데.
어, 어, 어.